붕어야 안녕? 오늘은 붕어들하고 있어요. 어, 우리나라 토종 붕어인 참붕어, 그리고 어, 여기 잘 보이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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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노는 애들, 여기 애들이야. 얘들이 우리나라 토종 버들붕어라는 거라네요. 조그만하게 생겼고 뒤에 꼬리 부분이 다른 붕어들하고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. 갇힌 물에서 죽게 생겨가지고 물 푸고 물랑이 조그마한 수족관 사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거실로 들어와서 그런지 되게 활동적으로 잘 놀더라고요. 어떤 때는 자다 일어나서도 와서 한 번씩 보게 되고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열심히 움직이는 아이가 참붕어. 제 물 위에 가만히 있는 애들이 버들붕어? 우리나라 토종이라고 하네요. 송사리는 잘 보이지도 않네요. 송사리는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? 미꾸리도 한 마리 있는데 미꾸리 어디 갔죠? 어? 미꾸리 하나 없어졌네? 어디로 숨었지? 야, 너 어디 갔어? 미꾸리? 미꾸라지 너 어디 갔어? 응? 안 보이네? 원래? 너 수줍어서 숨은 거야? 얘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헉! 두드렸더니 놀랬나 봐요. 오, 저 위에 조그만하게 송사리 보이세요? 제 송사리, 제, 제, 제 송사리야, 송사리. 어, 미꾸라지만 안 보여요. 얘들 어디 갔지? 밤에 누가 먹었나? 되게 열심히 움직인다. 그쵸? 벌써부터 수족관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이 아이들 우리 집에 온 지 며칠 됐어요. 어, 조그만하게 제가 움직이는 게 제가 송사리예요, 송사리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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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되게 이쁘지 않아요? 역시 참붕어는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요. 버들붕어는 버들버들하고 돌아다니는지 천천히 다니죠. 근데 미꾸라지만 안 보이네요. 오, 저기 송사리 보이죠? 송사리 조그만한 애. 어, 송사리는 물 위 쪽으로 많이 올라오네요. 한번 봐봐요, 송사리. 오, 저기, 저기. 저 보이죠, 송사리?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. 물소리가 나니까 좋다고. 오늘도 어김없이 일어나서 일을 나가긴 했는데 저녁이면 들어와서 한 번씩 쳐다보게 되고 낮에도 들어오면 이 아이들이 잘 있나 한 번씩 쳐다보게 되더라고요. 조금은 이해가 할 것 같아요. 애완견 키우는 사람들. 예, 예. 이 아이들은 여기에다 넣어놓고 밥만 주면, 야생이라 처음에는 밥을 안 먹더니 요즘에는 주는 대로 잘 먹더라고요. 잘 놀고 있죠, 열심히. 근데 미꾸라지가 없어졌어요. 어디로 갔죠? 왜 어디 갔지?
여기, 여기, 여기 버들붕어. 보이세요? 오, 얘가 참붕어. 얘는 버들붕어. 이거 우리나라 토종. 참붕어도 우리나라 토종이에요. 근데 버들붕어가 더 많아. 참붕어는 한 마리, 송사리는 두 마리. 근데 송사리 한 마리가 안 보여요, 또. 누가 먹었나? 쟤들이 잡아먹진 않았을 텐데. 제 위에 있는 게 송사리. 저기, 저기, 저기. 한번 보세요. 버들붕어와 참붕어의 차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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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위에 게 참붕어, 밑에 게 버들붕어. 응, 어디 갔지? 미꾸라지는? 오늘은 이렇게 물고기와 인사를 나눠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.